현재 십이 볼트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지금 오버워치를 틀어놨습니다. 어, 아까부터 오버워치를 틀어서, 어, 꾸준히 제가 보이는데요. 지속적으로 십이 볼트가 꾸준히 나와줍니다. 네, 거의 뭐 한 십이 분 정도를 지금 틀어놔면서 지금 게임도 하고 그랬는데, 네, 십이 볼트면은 안전수치죠. 네, 그래픽카드 현재 부하가 좀 들어가니까 약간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그 오차 범위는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. 십이 점 영칠, 십이 점 영, 아니, 십이 점 십, 뭐 이렇게 영칠 꾸준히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라이젠 피씨죠.